우리 멤버 중에 간첩이 있다. 신고 포상금이 십억이에요.
어!
이거 지켜줘.
일 번!
야, 일 번!
일 번!
야, 누구래?
일 번!
내가 먼저 신고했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야, 지금 삼십억이다, 이?
너지? 야, 너, 너 북한 한번 가보고 싶다 그랬지?
<laughs>
야.
얘네!
너 지난번에 잠꼬대 고조라고 하더라. 하다가 고조 이러던데. 자, 우리 저 정검정 피디 점검 나오셨습니까?
아, 네. 구독자 댓글들을 보니까 형님들의 엠비티아이를 되게 궁금해하더라고.
에이? 우리 MBTI?
어, 우리 때는 혈액형인데.
옛날부터 사실 혈액형 유형 이거 우리나라에서만 한다 그랬거든, 그것도. 왜냐면 이제 대화하기 좋으니까 어떤 틀 안에 두고 이렇게 보는 걸 선호하는 것 같아.
쉽게 판단하기 위해서 한 장치인데 다, 저, 다 적용되진 않지.
근데 이게 우리가 이런 걸 꼰대처럼 아이 많이다 이러면 안 돼요. 궁금하시다 되잖아. 또 해봅시다.
자, 해봅시다, 그러면.
성격 유형 아이에스에프제이.
나는 아이엔에프제이. 성경 나왔어요?
네, 저 나왔습니다. 이에스에프제이.
정원이 형이랑 하나 빼고 다 똑같네.
어, 나왔어. 다 끝났어. 검사 결과 옹호자. 어, 나 이거 옛날에 이거 또 나온 것 같은데. 와, 아이엔에프제이.
어, 저도 아이엔에프제이. 옹호자.
어저시고
아저씨고 옹호자.
옹호자.
아이엔에프제이.
옹호자 아이엔에프제이. 매우 희귀한 성격임. 근데 우리 내 중에 벌써 두 명이나 있는데 제일 많은데 지금 씨.
어? 희한하네.
희한하네 진짜. 사람을 대할 때는 그 사람의 잠재력을 봐야 하며 다른 사람들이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형, 우리 그렇잖아요. 네.
맞아. 철저히 그렇지 우리는.
이들에게 성공이란 돈이나 지위가 아니라 자아를 실현하고 다른 사람을 도우며 세상에서 선을 실천하는 일입니다. 이들은 내면에 깊이 집중하며 인생의 목표를 찾으려는 강한 욕구를 지니고 있기에 주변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굉장히 철학적이지.
주변 사람과 어울리지 못한다고요?
나 쟤하고도 안 어울려. <laughs> 옹호자들끼리도 안 어울려.
어.
그러니까 약간 좀 다른 부분도 많네.
솔직하게 안 누른 거네.
아니야. 작년에 했을 때 내가 어떤 적어놓은 거야. 지금 찾아봤어. 아이엔에프제이에이가 똑같이 나왔어. 내가 그래서 놀란 거야. 왜냐면 그때그때 감정마다 다를까 봐 너무 궁금했거든.
아, 건강검진처럼 받는 거야, 일 년에 한 번씩?
아이엔에프, 아이엔에프.
자, 옹호자형 인물 마틴 루터 킹, 넬슨 만델라.
그렇지.
마틴 루터 킴이잖아요.
킹 목사님. 어. 오늘 마틴 루터 킹.
킴이잖아요, 형이.
네가 넬슨 돈델라고.
아, 넬슨 돈델라. 예.
어, 나는 이제 형돈이 보면서 어떨 때 어, 쟤가 나랑 성향이 비슷할 때가 있네, 묻어나올 때가 있나를 느끼거든. 야, 이걸로 연결이 되네. 보니까 이게 있긴 있네.
안느는 뭔데요?
아이에스에프제이 수호자. 이들은 연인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많은 애정.
야, 형돈아, 네가 읽어줘라. 아, 얘 지금 칙칙하다. 아, 칙칙해.
내 읽어줄게.
처진다.
어.
수호자 아이에스에프제이 다시 에이. 더 많은 사랑을 받는 유일한 방법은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이다.
사랑은 받을 때보다 줄 때가 더 행복한 거야.
아, 사랑을 주는 사람이라는 거네. 아.
수호자는 겸손한 자세로 세상을 지탱하는 역할을 합니다.
아, 얘가?
<laughs>
내가?
마감 기한을 철저히 지키고 시간 약속을 기가 막히네.
그렇지.
동료와 친구의 생일과 기념일을 챙기며 한 번도 안 챙겨줬잖아.
아, 우리는 서로 안 챙기기로 한 거잖아.
아니, 나, 난 가끔 챙겼어. 내 거 결혼기념일 날 저거 잡아줬잖아, 레스토랑. 근데 그 다음에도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하더라고.
또한 감사를 요구하기보다는 뒤에서 묵묵히 헌신하는 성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묵묵히 뒤에 있지.
친데레, 친데레야, 친데레. 형돈아, 그런 거 짧게 읽고 안 좋은 거 좀 많이 읽어봐봐.
이게 내가 쓴 글이 아니고요. 나온 거예요. 어, 자꾸 뭐라 하지 마세요.
<laughs> 이런 거 안 좋은 거 안 나오냐?
내가 한 거 아니잖아요.
어, 자꾸 꼬투리 잡고.
변화를 수용하기 힘들어하기에 자신의 방식을 바꾸거나, 그 우리 여행 가면 느끼잖아.
그렇지. 그럼 아닌 길은 자기가 수긍할 줄 알아야 되거든. 수호자란 이름으로 그런 고집이 있네. 똥고집. 줄이면 똥고집이야, 그게.
이거 만든 사람이 똥꼬집이에요, 그러면?
저거 봐, 또 고집 피우잖아. 쓱 칼날을 들이대잖아. 쓱 꺼내잖아.
이봐, 수호자는 다른 사람에 대해 세세한 사항도 잘 기억하며, 우리 뭐 실수한 거 기억 잘하잖아.
어, 그래, 기억, 기억력 좋아.
그리고 그리고 어, 한 번씩 너 그때 어 그때 너 어, 어?
어, 그래, 기억력이 좋아. 어, 어, 그냥 모르고 넘어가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얘기해.
나중에 얘기하잖아.
어, 어.
그때 얘기하지. 어, 그럼
기분 나쁠까 봐 바로 그 앞에서 얘기할 수가 있니? 면전에 대고.
수호자형 인물에는 캡틴 아메리카.
어, 캡틴 아메리카.
뭐야? <laughs> 캡틴 아메리카는 이상한데?
어, 어벤져스야?
수호자형 인물이 있어서 찾아, 찾아보니까 아, 캡틴 아메리카가 제일 나은 것 같아서. <laughs>
캡틴.
우리는 뭐 지금 좋네. 넬슨 돈델라, 마틴 루터 킹. 우리는 진짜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고 이렇게 지금도 추앙하고 기리는.
나는 가끔 형하고 얘기할 때 되게 그 홀리한 느낌을 받거든요.
음. 아니 근데 우리들만 느끼는 거지.
네.
그러니까 진짜 귀한 거지.
근데 형하고 형돈이가 비슷한 성향이라는 거는 쉽게 납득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얘하고 프로그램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얘가 나를 좋아하고 내가 얘를 좋아하는 게.
뭘 좋아해? 뭐, 뭐, 뭐 맨날 싸워가지고.
저희 이천사 년도부터 지금까지 같이 쉬고 있을 때 말고는 방송을 한 번도 같이 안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안 싸운 적이 없다는 얘기잖아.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 갔을 때 둘이 둘이 서로 안 보고 따로따로 다녔잖아.
그래, 뭐 몇, 이, 이틀 동안 나타나지 말라 그러고.
어, 서로 말 안 하고 밥도 안 먹고 둘이 갔는데 심지어 형이 날라차기로 쳤다며.
어? 어. 그래. 아니, 왜냐면 이 형이 우리 있는 데 와서 다 일렀어, 그 얘기를.
얘기해 준 거야.
어, 어, 형돈이 새끼랑 못 살겠다고.
우리 옹호자들은 그래.
내 주위에 마흔여섯의 발로 채, 채임을 당한 사람은 나밖에 없더라고.
그것도 엘리베이터 안에서.
엘리베이터 안에서.
오해하시겠네. 그냥 엉덩이 톡 찬 거예요. 예, 진짜 막 찬 건 아니고.
야, 아니 그러면 개그맨들 성향이 옹호자 이, 이거면 더 좀 유리한 건가?
옹호자는 이제 굳이 따지면 이런 거지. 이제 리더, 코너주, 예, 코너주.
코너주?
옛날에 이제 프로그램마다 코너주잖아.
아, 코너, 코너 주인.
남을 배려하고 그 사람 뭘 살려줄까 이런 것들을 다 좀 아우를 수 있는.
쉽게 얘기하면 살신성인?
네.
그렇지.
<laughs> 아,
야, 표정, 표정 좋았어. 자, 이제 성주 거 보자. 성주가 어떻게 됐다고?
나는 저기 에프제이는 같아요. 근데 앞에가 이에스야. 이에스에프제이. 집정관이 뭐야 근데?
리더잖아. 로마 시대.
이들은 여러 사람을 하나로 모으는 역할을 하며 솔직하고 개방적인 태도로 친구와 원인과 이웃을 대합니다.
형 진짜 보수적이잖아.
어, 개방적이지 않은데.
어, 개방적이지 않은데? 어.
아, 얘는 그래도 이거, 이게 돈 들어오면 좀 개방적이거든. 이렇게 저 사회 잘 보고.
이들은 관대하고 믿을 수 있는 성격으로 가족과 주변 사람을 챙기기 위해 자신을 희생할 때가 많습니다.
아, 그거는 또 맞아 떨어지네.
내 주변은 모르지만 가족을 위해서는 진짜 내가 희생.
그거는, 그건 인정한다.
에.
진짜 굉장히 가정적이고.
가족을 위해서 <laughs> 희생 안 해요?
옹 선생들은 그거 없죠?
아까 우리 옹 선생 쪽에 가족 얘기 전혀 없었지?
다시 한번 볼게요.
옹, 옹 선생이 가족이 없어.
야, 옹은 가족 얘기가 일도 없네.
없지. 가족 얘기 없네.
예.
그리고 또 얘기해봐.
집정관은 배려심이 넘치고 사교적인 성격입니다. 파티에서 모든 사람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확인하느라 분주한 사람이 있다면 집정관일 것입니다.
넌 천성이 엠씨야.
하지만 네.
그러니까.
집정관은 자신이 다른 사람, 특히 자신과 가까운 사람의 생각이나 행동을 통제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합니다. 아, 이거, 이거 맞네요.
어려워해?
이 상황이 내가 통제하기 어렵다고 하면 난 되게 힘들어요.
어.
그러니까 내가 통제가 되는 상황이어야 돼.
정환이 어떻게 옆에 있었어, 그때? 또.
아, 단순해요.
어.
통제하기 쉬워요. <laughs> 통제, 통제하기 쉬워요.
단순하다고.
아,
통제하기 쉬워.
단순하다고.
어,
그냥 겉에 드러나는 것만 그렇지, 아, 안으로 들어가 보면 통제가 쉽다.
통제하기 쉬워요. 어, 캡틴 아메리카 통제하기 쉬워.
캡틴 아메리카 도와줘요! 그럼 바로 와.
아, 그리고 어, 어, 술 한잔 같이 받아주면 어, 이렇게 되고 또 좋아.
쓱쓱 이렇게 어부 밟으면
혈액형은 네 개잖아.
혈액형이 어떻게 네 개예요? 알에이치 마이너스 뭐 그거 다 있잖아요.
소자 왜 그래 자꾸 이렇게 디테일하게 들어올 거야?
세세하고 분석하고.
옹호 동생 어떻게 생각해?
아, 근데 우리가 또 이런 걸 또 우리가 샌드백 같은 역할을 하잖아요.
포용해야지. 아, 포용해야지.
어, 얼마든지 때리세요.
맞아. 옹호.
걱정하지 말아요. 괜찮게 잘 돌아가는지는 제가 다 파악하고 있어요.
아, 집중하고 계시는군요.
분위기가. 그럼요. 이게 지금 누군가 소외되고 있는지.
어, 집중하고 계시.
아, 미안해요. 난 누가 찾네. 가야 되겠네.
방패 들고 나가. 방패, 방패 들고.
아, 방패 들고 가야지.
아니 근데 진짜 궁금해서 근데 유형이 몇 개나 나오는 거야? 아, 열여섯 개야.
지금 보니까 넷 다 공통점이 하나가 있는데 남의 감정에 공감을 잘하고 계획적인 사람들.
어, 다 에프제이인가? 어, 에프제이다. 다 똑같다. 니네들은 또 에스에프제이가 똑같아, 뒤에가.
그냥 우리도 그러면 이 셋은 아이에프제이가 똑같아요. E하고 I는 앞에 거는 성향이 외향적이냐 내향적이냐인가 보더라고요. S는 뭐야?
상상력 없고 현실적인 사람.
아, 현실적이야.
어.
아, 그렇구나.
우리는
예술적인 우린 감각이 있는 거지.
우린 그 소피아적인 거, 철학적인 거, 이데아,
뭐랄까? 그렇지. 어, 이데아.
망상가, 망상가.
몽상가, 몽상가, 망상가.
망상.
아니 지금
수많은 N이 있어.
아, 그런가?
조심해. N이 무지 많어.
N 많아?
절반이야.
N 아니면 S야. 어?
어, 반을 잃을 뻔했네.
어, 나도 이렇게 심한 얘기는 안 하잖아. 안 하잖아.
이천오백만의 N을 형 지금.
그럼.
아, 그래서 두 사람이 피곤할 때가 많아. 정환이는 굉장히 계획적이에요.
아, 둘이 좀 현실적이고 계획적인 거고.
네.
그리고 판단도 그래.
음. 어.
근데 이 두 사람 약간 철없는 판단을 할 때가 좀 아, 아.
아니 뭐냐면 아, 아 철없는 위험해요. 약간 아티스트적인 감각이랄까?
어, 철학적인, 어, 철학적인 이해할 수 없는.
이런 것들이 있죠. 예, 철학적인. 어.
그러니까 통장에 찍히는 이 영보다는 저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금은보화가 더 중요한 사람들이지, 우리는.
우리는 사실 그래서 이렇게 딱 봤을 때 어 얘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네 이게 아니고 아 얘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이렇게 보이지.
저 친구는 또 저런 아픔이 있구나.
아이,
어?
아,
너 이거 처음 해봤냐?
처음 해봤어요.
이거 나중에 한번 해봐봐 진짜.
이거는 혼자 조용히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래, 좀 시간을 좀 가지고, 그지?
질문을 정확히 딱 생각을 하고 딱.
음, 일부러 옹호자에 맞춰서 대답하고 그러면 안 돼. 수보자, 옹호자에 맞춰서 대답하고 그러면 안 된다고.
이러면 멋있겠지? 이런 걸로 가지 마.
어, 왜냐면 옹호자는 되게 귀한 성격이야.
아, 그만 똥 밟는 소리 하고. 아,
잠깐만.
어? 어? 옹호자를 똥 밟는다고?
어?
야, 캡틴 아메리카.
형돈이, 형돈이, 제가 똥 치워드릴게요.
어? 캡틴 아메리카 너. 아, 정말.
복권 당첨금 이십억 한 번에 받기 vs 죽을 때까지 매달 천만 원씩 받기.
아, 이건 너무 쉽다.
일 번, 이 번. 하나, 둘, 셋.
일 번.
일 번 한 방에 받아야지.
일 번.
그럼 한 방에 받아야지.
어.
이십 년 뒤에 물가 상승률에 비하면 천만 원이 가치가 확 떨어지는데
야, 너 되게 현실적이다, 너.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하고 와이프한테도 얘기 안 하고 싹 가서 받아야지.
형수님한테는 얘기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싹 받아야지. 어.
철학적인 사람은 좀 나눠봤지 않나요?
아, 그거를 이제 우리가 철학적인데 이제 머리를 쓰지.
아, 현실적인 판단인데 이거.
근데 이거 대부분 다 한 방에 받지 않아?
다를 수도 있지.
안정적인 사- 거 원하시는 분들은 매달 매달.
아, 진짜?
그렇지.
아니, 차라리 그 이십억을 미래에셋 보험에 넣으면 그럼 나중에 복리 받아.
그렇지. 요즘 또 주식, 주식 좋은 거 많고. 아, 그래. 뭐 아무튼 그렇고.
다음 질문입니다. 언제 죽을지 알기와 어떻게 죽을지 알기.
아, 언제와 어떻게. 하나, 둘, 셋. 일 번.
일 번.
일 번. 어머.
다 똑같네. 어떻게는 불안해서 못 살 것 같아.
형,
야, 씨.
나도.
어떻게 나도 그
그럼. 물에 그렇다면 물, 물만 보면 기겁을 할 거 아니야. 야, 물 먹지 마, 씨.
죽을지 몰라. 죽을지 몰라. 죽을지 몰라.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있지.
그렇지. 형 다시 해봐봐. 형 옹호자 같은데?
난 수옹자야. <laughs> 수옹자,
수홍자.
야, 좋은 거 똑바로 안 된다.
수옹자. 그렇지, 수옹자. 옹수자 이상하잖아.
엉, 어떻게 진짜로, 오, 너무 불안할 것 같아.
수옹자.
야, 너 밥 먹다 죽는다 그러면.
밥 먹겠냐고.
어떻게는 알려줄까 말까 하면 들어 안 들어?
그러면 그거에 대한 대응하느라고 죽기 전까지 그것만 하고 있어.
나도 모르고 싶지.
모르고 싶어.
모르는 게 나을 수도 있고.
난 뭐 안 하고 싶어. 안 하고 싶어.
다 똑같네 그건 또.
그러면 우리 멤버 중에 간첩이 있다. 신고 포상금이 십억이에요.
어!
이거 지켜주세요.
일 번!
야, 일 번! 일 번! 야, 누구래?
일 번!
내가 먼저 신고했어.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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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금 삼십억이다, 이?
너지? 야, 너, 너 북한 한번 가보고 싶다 그랬지?
<laughs> 아, 지금.
얘네!
너 지난번에 잠꼬대 고조라고 하더라. 하다가 고조 이러던데.
한 일억 깎아줄 수도 있어. <laughs> 어, 한 구억 받을 수도 있어.
디씨도 가능해. 우린 디씨도 가능해.
어.
친구는 그런데 가족은 알고 봤더니 아내가 간첩이었어.
아내가 간첩이야.
어, 신고한다 안 한다.
에이, 상상하면 안 돼, 그런 거는.
신고 벌써 했는데. <laughs>
어쩐지 공공칠 가방을 계속 갖고 다니더라고.
질문 내는 것 자체가 재밌다 이게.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우리는 정말 성격이 하나다.
아, 비슷하다.
하나다.
성향이 똑같아서 모여 있나 보다 이런 게 또 있고.
아, 그런가 보다. 그런 걸 수도 있나 보다.
그렇지.
그 사람을 이해를 잘해요. 저 사람이 왜 저러는지 이해를 좀 잘하는 편이에요, 내 사람은.
사람들 얘기만 들어도 막 저는 막 가슴이 뛰거든요. 뭐 소크라테스라든지 뭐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너도 미술관 가고 싶다 동그라미 했냐?
나는 막 소름 끼쳐요.
나 이만한 거 했다 동그라미 찍었어.
나 막 손이 막 미술관 글자 보는데 손이 떨리더라고.
와.
와.
와, 난 거기 비, 완전 비동인데, 와. <laughs> 비동이했구만.
둘이 가지고 했어, 미로 박물관.
그래 호람 호암비로 얘기하는데 정말.
미로 가지고 했어.
아 그래 어찌됐건 이해하고 삽시다 우리가.
아, 예.
예, 할게요.
아.
아.